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수근대사전 부수기 28번째 시간인데요. 자, 우선은 8대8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흑돌 차례인데 흑돌 차례라고 하면 좀 이상하죠? 이쪽을 받으면 되니까요. 근데 아무튼 흑이 다른 곳을 뒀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으로 어떻게 둘 거냐라는 걸 묻고 있는데요. 지금 이 형태에서의 키포인트는 이 날일자입니다. 지금 날일자를 두지 않아도 되는데 날일자를 두어 놓았기 때문에 상변이 백이 매우 튼튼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이 날일자로 달려서 완생이 되었고 흑의 한 점이 힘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상변의 백이 매우 두텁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뛰는 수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흑이 단수를 치고 지금 만약에 흑이 축이 좋은 상황이라면 이쪽에 이렇게 놔뒀기 때문에 씌우고 젖혀가는 수를 둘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만약에 날일자가 없는 상황이라면 굉장히 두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날일자가 있기 때문에 두 점을 추가로 잡은 것은 두터운 곳에 또 두터운 곳을 더한 것밖에 안 되겠죠. 흑이 만족스러운 갈림입니다. 자, 그래서 백은요, 상변이 두텁기 때문에 이 두 점을 잡는 어떤 진행보다는 좀 더 실전적으로 우변을 깨는 진행을 만들라는 뜻입니다. 상변은 두텁고 우변은 엷기 때문에 상변을 짓고 우변을 지어주는 것보다는 우변을 깨는 게 조금 더 낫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우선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두어도 됩니다. 흑이 장문으로 잡을 테니까 뻗은 다음 두 칸을 벌려갑니다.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흑이 한 점을 잡게 한 다음 우변을 벌렸고 흑이 두터워졌지만 상변이 두텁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죠. 이 진행이 조금 엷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은 약간 다른 방법으로 활용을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둬도 됩니다. 씌울 때 두 칸을 벌려서 다가오면은 이쪽으로 가서 삶을 도모를 할 거고 이쪽을 막으면 이쪽을 벌려서 삶을 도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좀 강수를 찾자면 이렇게 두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흑이 노골적으로 협공, 붙임 등을 해왔을 때 좀 더 수읽기가 탄탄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변 어디를 깨는 이런 수, 이런 수, 이런 수 모두 가능하니까 이런 수 등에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